저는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에 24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이현성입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중학교 3학년까지 총 9년간 학습했습니다. 저는 지방의 일반 고등학교를 다녔지만 보통 쓰는 학교장 추천 지역균등 전형이 아니라 일반 전형으로 지원을 했고 합격을 했습니다. 1차적으로 생기부를 제출한 서류를 바탕으로 이배수를 뽑는 전형이고, 면접을 거친 후에 이제 최종 합격을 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수학이다 보니까 이제 면접관에 들어가면 책상에 풀이를 종이를 놔둘 수 있는 자리가 있고, 그 위에 카메라가 연결돼 있어서 뒤쪽에 빔 프로젝터로 바로 화면이 실시간 송출되는 구조로 돼 있어서 그 면접관분들이 제가 푸는 거를 직접 보시면서 실시간 피드백이 가능한 형식의 면접이었습니다. 그리고 교직적성 면접은 이제 사범대만 치르는 면접인데, 제 나름대로의 이제 수학 교육관과 다른 메디컬 쪽으로 눈을 돌리지 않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충성심을 보여준 게 좀 합격의 요인이 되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내신은 전교과 기준으로 1.31 아니면 2 정도로 졸업을 했고, 수능 성적은 국영수 다 1등급이 나왔고, 생기부상으로는 이제 학종을 생각했다 보니까 수학교육 쪽으로만 쭉 맞춰놨었는데 트렌드가 바뀜에 따라서 조금 이견이 있을 수 있지만 아직도 이제 하나의 학과에 초점을 맞추어서 3년을 열정적으로 바친 학생을 대학이 외면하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3년 동안의 진로를 저의 경우는 이제 수학교육 쪽에 맞춰서 생기부를 작성을 했었고, 또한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서울대학교의 경우에 올해부터 필수 권장 이수 과목, 그리고 또 다른 권장 이수 과목 같은 게 있는데, 저의 학과의 경우에는 수학교육과다 보니까 미적, 기하, 학통을 모두 다 들어라는 이수 조건이 있었거든요. 3학년 때 일부러 시간표를 한 개 비워서 확률과 통계를 수강하고 그랬었습니다. 아마 그런 거를 살펴보지 않고 학통은 안 들어야지 하고 포기를 했다가 생기부에서도 좀 걸러진 학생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부라기보다는 재밌었던 느낌이었고, 중학교 때는 이제 거의 일상이 돼버려서 크게 막 학습에 부담을 느낀다거나 슬럼프였던가 그런 건 없었습니다. 왠지 모르게 이제 6학년들이 한다고 해서 제 어릴 때 1, 2학년의 시점에서 좀 동경의 대상이었던 The Science Fair 같은 교재들이 기억에 남는데, 특히 애니멀 콘테스트가 각 책마다 어떤 동물에 대한 힌트를 줘가면서 마지막에 어떤 동물인지 맞추는 형식의 교재였던 것 같은데, 학습인데 진짜 재밌고 이제 궁금하기도 했어서 그런 게 좀 기억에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보관을 하고 있던 것도 있고, 진짜 그리고 재밌게 생각하기도 했었고, 어릴 때 읽었던 책 이름 기억하듯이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집에 책장이 있는데 책장 한 두 장, 두 권 정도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데, 내용을 좋아하기도 했었고 하나둘씩 보관을 하던 것이 이제 시간이 지나서는 이제 추억이 되었다 보니까 쉽게 못 버렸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때 처음 시작하면서 좋았던 거는 저는 성향적으로 약간 스토리가 있거나 캐릭터가 나오는 내용을 학습하는 걸 좋아했습니다. 근데 윤선생의 초등부 교재를 보면은 좀 학생들한테 친근하고 재밌게 다가갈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서 좋아했었고, 중학생 정도 이제 수준을 넘어가다 보면은 다양한 문화에 대한 내용이라던가 과학적인 내용을 말하는 것처럼 수능 형식에 가까운 글들이 많아서 그런 글들을 읽는데 좀 익숙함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모의고사 형식의 문제는 좀 이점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클래스 수업도 물론 방학에 특강이나 하면 있긴 있지만 보통의 학기 중에 있는 수업의 경우에는 자기가 편한 시간에 가서 1시간 20분 자기가 당일날 주어진 과제만 하고, 또한 진도도 개개인의 실력에 맞춰서 좀 더 잘하는 친구는 선행의 진도를 나가고 집중이 필요한 친구에게는 좀 더 이제 많은 케어를 해주는 그런 식의 분리적으로 진도를 나가는 것도 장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경우 이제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그때부터 하루에 할 양이 할당이 되면은 그거를 자기 나름대로 시간을 분배해서 해나가는 거다 보니까 그런 경험들이 쌓이다 보면은 이제 좀 더 한 달 단위 혹은 뭐 1년 단위의 큰 일이 들어왔을 때도 그걸 어떻게 시간 분배를 하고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지에 대한 도움을 윤 선생이 줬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새 MBTI의 J 성향이 굉장히 강했는데 1차적으로 음원을 듣고 그리고 워크북을 한 다음에 베플리 학습까지 하면은 이제 그날 일이 끝나는 일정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1시간 20분이 끝났는데 베플리를 못하고 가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그래도 이제 시간 됐으니까 집에 가라 이랬는데 제가 울면서 이거 베플리는 다 하고 가야 된다고 고집 부렸다고 기억이 있습니다. 전국에 지점이 있는 대형 학원이다 보니까 전국 규모의 큰 대회들을 여러 번 나가서 그 대회를 경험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한테는 큰 경험이었다 생각하고, 대부분 학년 우수상을 탔고 한 번 금상을 탄 적이 있습니다. 막 계속 기억이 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씩 내가 이런 것도 했었구나, 그리고 이런 성과를 얻었구나라는 거에서 자신감을 채워준다는 점에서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영어를 하나의 도구로서 생각을 했어서 제가 찾은 자료들을 영어로 번역을 해서 발표를 한다던가 아예 영어로 쓰여진 내용들을 한국어로 갖고 와서 또 발표를 한다든가의 내용으로 영어 실력을 활용해서 세특을 작성한 게 좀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학교 선생님이 복소수를 왜 Z는 A 플러스 BI 꼴로 쓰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던진 적이 있는데 그거를 국내 자료로 이제 찾아보니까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자료로 찾아보고 그래서 세특을 작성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교과 과정 외에 좀 흥미가 있게 느끼는 수학적 부분들이 있는데 뭐 해석학이라던가 정수론 같은 부분들은 해외에서 이제 시스템이 잘 갖추어진 채널들이 많아서 그쪽 영상을 참고할 때도 많습니다. 초에 윤 선생에서도 이제 듣기에 관한 학습을 많이 했다 보니까 그런 영상 해석하는 데는 물론 뭐 학술적인 용어는 나중에 찾아보곤 했지만 크게 무리는 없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거의 윤선생에서 1시간 20분 하고 집에 가서 매달마다 문제집이 오는 게 있거든요. 국어, 수학, 과학 세트로 오는 게 있는데 그거를 혼자서 풀곤 했었어요. 그 초등학교 6학년쯤부터 시작을 해서 학기를 나갈 때는 그 해당 학년의 수업에 되게 충실히 따랐고 방학 때만 이제 시간을 내서 선행을 하는 형식으로 했는데, 중학교 2학년 겨울방학이랑 중학교 3학년 여름방학 때쯤에 이제 수학 상하를 끝냈었고, 중학교 3학년 졸업하고 나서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 겨울방학 때 수원 수투를 끝냈었습니다. 2학년 2학기에 미적분을 시작하기 직전에 저는 선행을 했습니다. 저 중학교까지의 개념을 굉장히 꼼꼼하게 알고 있다고 좀 자부를 하는데, 그게 이제 잘 깔려 있다 보니까 더 위에 고등학교 과정이 쌓여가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소수의 개념이 나온다 하면은 그거를 거의 토시 한 개 안 틀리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했었고, 영어라던가 국어 지문을 암기한다 할 때 최대한 구어체로 번역을 많이 했어요. 뭐 표현도 조금 이제 그런 공식적에서 쓰지 못하는 표현을 좀 섞어서 쓰기도 했었고, 좀 그래서 최대한 친근하게 내용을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중학교 때 와서는 잠깐 특목고를 준비했던 적도 있거든요. 일반고에서도 충분히 잘 갈 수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특목고 준비를 안 해도 충분하다 생각을 하면서도 그때 했던 경험들이 너무 값진 게 많았다 보니까 뭐 그런 것도 다시 해볼 것 같긴 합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지금 자기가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일들을 꼼수 부리지 않고 하다 보면은 본인이 원한 것들 다 이룰 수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